영아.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어, 수고했어. 형, 한번 나올래? 나와도 돼?
어, 나중에 한번 나오, 나오면 되지.
네. 네.
야, 니네 화면에서 가끔 본다.
예. 어, 네. <laughs>
다락방 탈출.
다락방 탈출. <laughs> 드디어 저희가 이제 방구석에서만 하다가 밖으로 나와봤는데 오늘의 장소는
안양 KGC. 네, 친정팀에 왔어요. 네, 오늘 여기서 경기 보면서 그냥 경기 내용도 얘기하지만 뭐 안양에 있었던 얘기도 하는 그런 형식으로 한번 해보는 걸로.
좀 어색하네요. 밖에서 찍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찍어서 어색하기도 하지만 사람들이 있는 거를 아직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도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네. 이거, 이것도 한번 찍어주세요.
<laughs>
흔적 여기 따라오세요. 자, 이게 첫 우승이에요. 안양의 첫 우승.
그렇지.
와, 근데 형 가운데 딱 자리 잡았네요. 잘 나오게.
아, 이게 중요해.
네, 자리 잡을 때.
진짜 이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섰는데 이제 생각해보면 어딜 가든 내가 보여.
네. 네.
왜냐면 여기 중앙이 여기 예, 딱 중앙에서 기준으로 항상 있어서 이때 자리를 잘 잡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딱 중앙에. 네. 생각보다 치열하네요. 이런 분위기인지 몰랐어요. 여기서 보니까.
그러니까 티비랑 볼 때랑 완전 다르네.
티비라고 보니까. 네, 안양에 오랜만에 오잖아요.
아,
형 친정팀이고. 야, 이거 밖에서 보니까 어때요?
아니 뭐 근데 너무 익숙한 게 코치도 그대로고 트레이너 그대로고 감독님도 원래 전자랜드 때 계셨던 분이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익숙하네. 어. 아니 뭐 삼성이 가장 최근에 있었지만 그래도 안양은 되게 뭔가 뭐 안양만의 색깔이 확실해 항상. 네, 감독님이 살이 좀 찌셨네.
그래도 몸매 관리나 이런 거 다 유지하시는 거 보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요즘 아까 들어오기 전에 세레모니도 하셨거든요. 같이 영현이 형이랑.
아니야, 소통 잘 하시고 하니까.
응. 네.
아, 근데 이 챌린지 진짜.
아, 이거 챌린지 규율이 좀 생겨야 돼.
아, 이, 아, 이렇게 다 보여주는구나, 경기장에서.
우리 때는 비디오 판독을 팬들한테 안 보여줬잖아요. 이게 싸움 나니까 이게.
맞아, 맞아.
그래도 어, 왜냐면 팬들은 아니라고 우길 수 있으니까. 이거 챌린지 사 쿼터 이 분 이럴 때만 했으면 좋겠다. 시작과 동시에 너무 빠르잖아요.
음. 아이고.
아,
아, 뭐해?
아직 몸이 좀 덜 풀린 것 같아요, 선수들이.
아니, 근데
공격적으로 안 들어가네. 방금 하영기 선수도 올라올 수 있고, 정현이도 올라갈 수 있고.
올라가야지.
너무 커요. 그래.
<laughs>
또 챌린지가 들어올 것 같아, 이거는.
그러니까.
억울하지.
챌린지를.
그렇지?
챌린지를.
근데 유동 감독님이 이걸 쓴 이유는 아반도 선수가 초반부터 삼 분 만에 두 개니까 어쩔 수 없이 써야 돼, 이거는. 핵심 선수가 벌써 두 개인데.
형, 성현이 형이랑도 같이 농구를 해봤잖아요. 근데 신인 때랑 지금이랑 너무 다르잖아요.
음.
신인 때도 저렇게 농구를 했어요. 슛으로만 쓰고.
아니, 볼을 확실히 덜 잡았지.
중앙대 시절 때는 공격적인 드라이빙도 하고 했는데,
그때는 진짜 슛만 위주로 했다가 롤이 많아지는 거지. 그러면서 더 많은 걸 하고.
와, 아, 저런 게 진짜 강심장인 것 같아요. 오자마자 속공인데 쏴버리는 게.
어, 짜버리네. 진짜 이전보다 삼 점 성공률이 더 높은 것 같아.
네. 또 나오는데, 저
우와. 근데 케이티에서 지명할 때 진짜 좋아했어. 왜냐면 중간에 좀 틀어지지 않았어?
앞승관이요?
어. 그 최강민이 가면서.
네네네, 네, 맞아요. 그리고 양우혁이랑 이런 선수들이 나오니까.
어, 양우혁이.
예.
어, 그래.
근데 진짜 농구는 잘하잖아요.
응.
근데 프로에 적응을 어떻게 할지 용병이 있는데.
그렇지. 와. 나 올해 용병 확실히 안 해준다 봐. 억울해.
슛도 괜찮고 스킬 세트도 좋고. 어, 뚫렸다.
아, 나는 케이티 성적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그때 말한 게, 티어 할 때, 네. 나 하얀색 선수 저렇게 쓰면 안 된다고 막. 용병 맞고.
용병 맞고.
어.
와. 그 공격은 아예 안 가요.
그러니까, 공격도 못하고 수비도 안 돼.
네.
와.
아직 덜 다듬어졌다. 제가 알던 준정이었으면 유리하게 밟고 붙었어야 됐는데 좀 굴러는 성향이 좀 더 강해진 것 같아요.
음. 아.
감독님 많이 하시, 안 하셨는데요?
음. 아니야, 저거는 선호야.
<laughs> 저 선호예요, 저게?
<laughs> 어.
심판부, 심판부 보고 오라고 했는데, 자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한 거 아니야.
궁금해, 마지막 원샷은 어떻게 처리할지가. 가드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쿼터 마무리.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한 게 있어요. 사 초 남았는데, 뭐 셔틀락 나왔으니까 바로 바꾸는 게 있잖아요.
응.
의미가 크게 있을까요?
음.
벤치 앉아있던 선수가 들어온 거랑, 원래 뛰고 있던 선수가 막는 거랑.
그치. 근데 꼭 그렇게 하더라.
네, 근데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용병까지 받고.
네, 그러니까 이게
코트를 밝게 하려고 하는 건가? 한번? 우정 감독이 정욱이도 잘 쓸 것 같은데. 원래 저거부터 해야 되거든.
수비부터.
딱 수비부터 하고.
근데 정웅이 우리 일 대일 해봤잖아. 수비 잘하잖아. 만약에 저거 안 잡아주고 막 공격부터 해, 해서 먹어대려고 하면은 분명히 이 정도로 못 뛸 거란 말이야. 롤을 딱 정확히 정해준 것 같아. 근데 저렇게 하면서 늘려나가가지고 이제 더 성장하는 거지.
내년에 조금 피지컬 더, 더 생기면.
약간 선수 때 벤치에 있으면 이런 거 있었어. 치어리더 공연할 때. 포카리 타임 나오나? 왜 안 나오지? 정해진 게 한 시즌에 있잖아.
네네.
오.
어우, 신인이 들어오자마자 저런 게 쉽지 않은데. 저 신인이 당차네요. 저런 거 쏘아버리고.
그러니까. 근데 슈퍼맨 약간 아버님 닮았다.
네, 아버님이랑 비슷해요.
<laughs> 아, 어, 드리블 잘 친다.
아,
설마. 오, 이거는 노린 거 아닌데.
이런 건,
노린 거 같아? 원래 뱅크 싸?
근데, 아, 근데 뱅크는 잘 쏴요.
아, 그래?
요만큼 무조건 뱅크 쏴요. 근데, 니가 돌아 나오면서 쏘기는 쉽지 않잖아요, 뱅크가. 아, 여기서 감독님들 수싸움이 계속 일어나네요.
음.
윤기 넣었다가, 카굴랑 넣었다가, 얘랑 바로 영현이 형 넣고, 지금 코치님이랑 감독 얘기 중이잖아요. 음. 정웅이가 좀 넓혀주면 되지. 그래. 어떻게 봐요? 감독님한테 직접적으로 세리머니 하는데.
아니, 근데 분위기가 좋으니까 유동 감독이 안 받아주지 않아? 그런 걸 다.
와우.
수비가 좋네.
수비가 진짜 좋네요. 뺏겼다, 이거.
와, 설마.
와우.
오, 야, 좋다.
와, 크다.
해봐, 해봐, 해봐.
자, 링을 아무도 안 쳐다봐요.
아, 또 답답하게 한다.
파울이잖아.
아, 파울이지. 아, 매너 좋네. 이거 봐. 내가 로든 화이트랑 있을 때 그렇지만 엔비에이 리거들이 성격이 좋다니까.
이런 모습 보기 좋죠.
응.
용병들이 직접 와서 했으니까.
정웅이 해. 해야 돼.
와, 좋아. 와, 침착함이 정확한 밸런스 잡았어요.
스위치.
와, 파울. 와.
하하하.
역시.
용서한 줄 알았는데 담아두고 있었네. 야, 다 나와, 다 나와.
아깝다.
다 나와봐.
다시. 또 스위치를 만들겠죠? 계속.
아니야, 아니야. 벌려, 벌려.
쓸데없는 짓 하지 마. 윤기야!
<laughs>
그래, 나와, 벌려. 받아먹을 준비해.
와, 우와. 어, 오브라이언 줘, 오브라이언.
와, 아깝다. 어?
오!
정웅이 파울이죠?
오브라이언 다섯 개야?
뭐? 오브라인 파울이라고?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 점 해도 돼, 이 점 해도 돼. 아니야!
이 점 넣고 이 점 못 끼더라도 공격권 한 번 더 있는데.
팀파울이었는데, 아.
이 점 정확하게. 어차피 케이티에서는 삼 점 안 주려고 할 텐데.
아, 아쉽네. 아니야, 응원하는데.
그러니까.
오케이, 갑시다. 응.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많이 좋아졌어요? 와, 뭐야? 어, 여기, 뭐야?
잠시만요.
건물을 더 탔어요?
나는 근데 여기 처음 와봐.
튀기면 안 돼.
영상으로만 봤지.
예, 예. 인바디 어디 갔어요? 인바디 여기. 아, 그래요? 아, 사기 못 치겠네.
영아.
<laughs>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떻게 따냐, 우리.
몸 어떤 것 같아요, 농구?
고생했어, 수고했어. 야, 거기서, 야, 거기서 왜 써? 덩크 찍어야지. 고생했어.
어, 수고했어.
너는 일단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한테 존댓말해. 어, 어색한 사이야.
아, 어, 효령이구나.
<laughs>
아, 몰라봤다.
<laughs>
아.
여기 성도 천국이라니까. 너 이제 곧, 곧, 곧 은퇴잖아. 넘어오면 돼. <laughs> 어?
그렇네, 성도가 많네요, 이게.
어.
어, 맞아.
홍준이도 있고.
홍주희도 있고.
잘 보고 있습니다.
몸은 좋대.
아, 예.
재밌.
몸은 어때?
어, 그냥 뭐.
근데 왜 이렇게 못 뛰어? 조금밖에 안 뛰어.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이제.
그러니까 그거지.
아, 예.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형님.
됐어요.
어. 한번 나올래? 나와도 돼?
어, 나중에 한번 나오, 나오면 되지.
야, 영상 했지.
<laughs> 홍준이가 몇 번 연락했다는 것 같은데. <laughs>
너 시간 많잖아.
애기 낳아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그럴 수 있지.
아, 맞다. 애기 때문에.
애기 때문에.
야, 고생해.
근데 한번
아, 예. 시즌 끝나고 한번, 네, 기회 되면 그때 봬요.
알겠습니다.
네.
야, 언제든지 놀러 와. 나 있으니까. 알겠지? 연락할게. 어, 고생했어.
효령이 안녕.
쉰 연습 좀 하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
현아, 인사해. 안녕. 내 아들이에요. 네.
어, 아 진짜요?
음.
네. <laughs>
들어가, 연락해. 응.
네.
여기는
됐어.
그게. 어, 어, 경원아.
어.
어, 고생이 많다.
어, 수고했어요.
야, 야, 촬영할래? 너 언제 촬영할 건데?
촬영이요.
촬영 언제 할 거냐고.
그 다락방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언제 들어올래? 또 다 한번 털어줘.
네.
어떤 어떤 거 하면 돼요?
음, 일로 와.
저, 저 일 학년 때 얘기하면 돼요.
아, 그거 빼고. 너 나랑 룸메 아니었냐?
맞아요.
아, 그거 빼고. 그거 빼면 나 이거 못해 이제 방송. <laughs> 알겠지? 어. 다음에 한번 밥 먹자. 어, 고생했어.
아, 예, 안녕하세요.
수고했어. 들어가. 자, 이제 끝났는데 온 내내 답답한 느낌이에요.
음.
제가 뛰고 싶어서. 근데 뭐 물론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제가 할 수 없어서 아쉬운데, 그래도 처음으로 다락방을 나와서 영상을 찍었는데 저희가 잘 찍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떠들었다는 거는 잊지 말아 주시고, 혹시나 이 조회수가 잘 나오면 다른 타 구단 다 한 번씩 탐방하고 선수들 만나서 인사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오랜만에 안양 오니까 너무 좋네. 프로 생활 하면서 제일 오래 있었던 팀이, 팀이니까 이제 군대 포함해서 오 년이지. 오 년 동안 못 나왔던 팀이다 보니까 오랜만에 오니까 뭐 너무 좋아. 근데 팬분들도 막 이제 낯익은 분들도 많아.
그렇죠, 그렇죠.
오랫동안 응원하시니까 여기는.
오랫동안.
그래서 또 다른 구단도 한 번씩 가는 기회가 있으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팬분들이 이렇게 선물도 주신 게 있어서 감사드리고, 저희 빕빕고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유튜브 본다고 잘 보고 있다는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
음, 네.
구독자만 늘면 돼 이제. 네.
안녕하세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야, 니네 그 화면에서 가끔 본다.
네. 어, 네. <laughs>
어? 아이고, 고생들 많네.
네. 네.
네.
어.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자주.
미안하다.
아니, 재밌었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지면 저기 감독이 못해서 지는 거야.
아,
나, 나중에 한번 보자고.
네.
네.
어, 누구 아들이야?
네, 제 아들입니다.
어.
네, 인사해.
네, 감독님 인사해야죠.
어이.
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야, 선배님 보고, 아, 감독님 오셨는데 갑자기 너무 긴장이 됐어. <laughs> 선수들을 생각하는 저는 마음을 좀 느꼈어요, 저는. 자.
감독님을 만나서가 아니라 좋으신 분입니다. <laughs> 자, 우선 안양 케이지씨든 저기 수원 케이티든 다 응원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자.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